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그리고 대지의 모든 가정에 충만히 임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시대의 정결 예식 중에 하나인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정결하게 만드는 물을 어떻게 제작하느냐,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율법에는 속죄제를 통해 정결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오늘 본문처럼 특정한 그 상황에서는 정결의 물을 뿌림으로 깨끗함을 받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16장에 보면 고라 일당의 반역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반역에 가담한 많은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던 무리들을 전염병이 퍼져가지고 14,700명이나 죽게 됩니다. 이처럼 한꺼번에 많은 시체를 접하게 되자 율법상 부정하게 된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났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부정함을 씻어낼 방법으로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들게 하신 거죠. 이게 바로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하다, 부정하다 이 말은 단순히 종교적 상태만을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이 정결 규례는 실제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상생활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 정결 예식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병원도 없고 항생제도 없고 백신도 없던 그런 시대 아닙니까? 공공위생에 대한 개념도 거의 없고 세균 감염에 대해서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이라면 소독제 뿌리고 손으로 깨끗하게 씻고 약을 먹고 막 그렇게 하겠지만 당시는 그런 도구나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보호하시기 위해 상징적이고 아주 실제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이 정결 예식을 마련해 주신 거죠. 먼저 시체를 만진 사람은 공동체로부터 격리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민수기 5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5장 1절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그 다음에 누구요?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자, 부정하게 되는 사람 누굽니까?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 그리고 시체를 만진 사람. 이 사람들은 일정 기간 동안 진 밖으로 나가서 격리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도 감염되면 안 되니까요. 공동체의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 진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 여러분, 이건 건강상은 진영 밖으로 나가는 것이지만 신앙적으로 보았을 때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한 공동체 모두가 건강해야 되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한 신앙의 눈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몇 해 전에 코로나19 때문에 격리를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 시기에 한국, 인도네시아 오가면서 얼마나 많이 격리를 했는지, 한국에 올 때도 일주일, 인도네시아 들어갈 때도 일주일 그렇게 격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상이 없다고 이렇게 판정이 되면 그제서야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었죠. 이런 격리는 율법으로 다루고 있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일이기도 했지만 실상은 공동체 전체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격리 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바로 공동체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반드시 정결하게 하는 물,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을 이용해서 정결 예식을 치러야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잿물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먼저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메어 본 적이 없는 붉은 암송아지 한 마리를 준비합니다. 유대 랍비들의 전통에 보면 이 소는 한 3년 정도 된 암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횃불 언약을 맺습니다. 그 횃불 언약 때 사용된 암송아지가 바로 3년 된 암송아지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아마 3년 정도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붉은 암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데리고 가서 죽이고 그 피는 제사장이 성막을 향해 7번 뿌립니다. 이후에 소의 가죽, 고기, 피, 심지어 배설물까지 모두 함께 불살랐습니다. 여기에 백향목, 우슬초, 그리고 홍색 실도 함께 넣어서 불태우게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색깔이 하나 떠오르죠.
붉은색, 붉은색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붉은 암송아지에다가 또 붉은 피를 뿌렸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백향목도 붉은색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백향목은 삼나무입니다. 삼나무 껍질을 살짝 벗기면 붉은색을 띠고 있는 그 빛깔이 드러나거든요. 거기다가 무슨 색 실까지 넣습니까? 예, 홍색 실, 붉은 실까지. 이 모든 붉은 요소들은 죄를 정결케 하는 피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렇게 암송아지를 완전히 태운 후에 남은 재는 진영 밖에 정결한 곳에 따로 딱 모아둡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시체를 만지거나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 이 재를 흐르는 물에 타서 우슬초로 뿌리는 그런 정결 의식을 진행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그 다음에 있는 19장 17절부터 19절에 보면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죠. 우리 좀 길긴 하지만 함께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우슬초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뿌려라 그러잖아요. 우슬초는 허브식물 중에 히솝이라고 하는 불리는 그런 식물입니다. 꽃이 주로 보라색입니다. 이게 라벤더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그런데 라벤더는 아니더군요. 향이 강하다고 하고요. 잿물을 이 우슬초에다가 딱 적셔가지고 이렇게 사람에게도 뿌리고 기구에도 뿌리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만든 물이 과연 시체를 만진 손을 깨끗하게 소독해주고 그 사람을 세균 감염에서 <laughs> 지켜줄 수 있을까요? 현대의학의 기준으로 보면 이런 물로 손을 씻는다고 해서 감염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일이며 하나님의 방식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걸 가지고 현대의학에 해가지고 이건 순 거짓말이다 이렇게 <laughs> 말할 것이 아니라 굉장히 상징적인 하나님의 방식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하나님께서 뭘 우리에게 알려주시느냐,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시느냐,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시는 정결하게 하는 그 능력, 얼마나 놀라운 것이냐, 이걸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사실 이 물이 능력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신 것이죠. 이 물은 하나님의 그 정결케 하시는 능력을 보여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이런 정결의 물을 떠올리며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아멘. 자, 보셔요. 물로 씻어서 깨끗하게 된다고요? 아니죠. 물로 씻어 그 다음에 뭐예요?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만든 물을 통해서 부정함을 씻게 하셨지만 원래의 의미는 뭐냐? 바울이 신약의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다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정결하게 하는 능력은 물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 이렇게 바울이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짓과 속임수와 또 죄와 오염에 물들어 살고 있는 우리들, 그런 모습을 원치 않으십니다. 더러움 속에 그냥 방치된 삶이 아니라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당시의 사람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붉은 암송아지를 불태우고 그 재를 모으고 그 재를 물에 막 섞어서 우슬처럼 막 뿌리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뭘 느낄까요? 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 이걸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거룩함에 대해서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7절 8절에 보면요, 이 정결의식을 수행하고 있는 제사장조차도 한번 하고 나면 옷을 또 빨고 몸을 씻어야 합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다루는 사람도 스스로 정결해야 했던 거죠. 이 모든 과정 굉장히 어떻게 보면 거추장스럽고 번거롭고 뭐 일이 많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 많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함은 이런 것이다 보여주시는 상징적인 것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라. 그걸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고 오늘 우리에게도 보여주시는 거죠. 깨끗한 삶을 살아내자, 거룩한 삶을 살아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붉은 암송아지의 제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희생으로 모든 정결 예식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사함을 받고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거지요. 히브리서 기자가요, 오늘 본문과 예수님의 보혈을 비교하면서 복음의 핵심이 뭐냐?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9장 13절 14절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분명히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과 예수님의 피에 대해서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정결 예식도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로 인해서 깨끗함이 되는데 그리스도의 피는 어떻게 했느냐? 더 깊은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는데 완벽하게 깨끗해 해주시는 것이다. 우리의 양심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까지도 깨끗해 주시게 하신다. 죽을 행실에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는 그런 능력까지 갖고 계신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더 이상 붉은 암송아지의 제물이 필요 없지만 이 본문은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말씀과 보혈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정결함을 유지하며 살아라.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나 자신의 정결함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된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정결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뭘 한다고요? 격리시킨다고요. 뭘 보호하기 위함입니까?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결하게 하는 이 물은 나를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까지 깨끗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구약시대의 그 어떤 속죄제보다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 속죄제는 더러워질 때마다 계속해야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얻은 우리의 깨끗함은 단 1회면 가능합니다. 단 1회면 가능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정결함으로 깨끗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보혈은 영원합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 모두가 날마다 깨끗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중에 샘물과 같은 보혈은 이라고 하는 찬송이 있죠. 258장인데 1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이 찬송은요, 1771년 영국의 시인인 윌리엄 쿠퍼가 쓴 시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시죠. 이 시에 미국 민요풍의 곡조가 붙여져서 오늘날까지 불리고 있습니다. 이 윌리엄 쿠퍼는 누구냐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을 지은 존 뉴턴 목사님과 함께 활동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 곡이 처음 불려지던 1800년대 초반에는요, 사람들이 부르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니까 이 가사가 거북하다는 거예요. 왜 거북하다고 느꼈을까요? 제가 이 첫 줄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의 혈관으로부터 흘러나온 피로 가득한 샘이 있네. 여기에 그 당시 사람들이 혈관, 피로 만든 샘, 이런 표현들이 너무 생생하고 역겹게 들린다, 이래가지고 이 찬송을 부르지 않았고요. 어떤 찬송가에는 이 찬송이 아예 빠져있는 찬송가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보혈이 가진 이 구속의 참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 이 찬송을 다시 부르기 시작했고요. 오늘날까지 우리가 이 찬송을 부르게 된 거죠. 이 찬송의 배경이 되었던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쿠퍼는 이 말씀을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의 보혈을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물이다, 이렇게 노래한 거죠. 이 찬송은 바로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시와 노래로 고백한 믿음의 찬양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은요, 혐오스럽거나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보혈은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온 증거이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는 모든 이에게 하나님은 깨끗함을, 정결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주님은요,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뭐냐면 회복시킨다라고 하는 의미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교적인 깨끗함뿐만 아니라 삶의 회복까지 이루어지는 깨끗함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기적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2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에서 눈여겨볼 것이 병을 고쳐주셔요 그렇게 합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깨끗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깨끗하게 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병이라고 하는 이 질병, 육체를 부패시키는 병이었지만 주님은 이 질병 그 자체보다 더 깊은 정결을 베푸신 거예요. 더 깨끗게 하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 깨끗게 함이 회복이다라고 하는 의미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의 능력은 병을 고쳐주고 그냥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새롭게 회복해주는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손이 그 나병 환자를 만졌을 때 그는 육체적 나음을 입었을 뿐 아니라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죽음과 부정함, 단절과 소외의 상태에서 다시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된 거지요. 저는 이 마가복음 이 나병 환자 사건을 보면서 늘 그 강은교 시인의 당신의 손이라고 하는 시가 떠오릅니다. 내용이 이렇거든요. 당신의 손이 길을 만지니 누워있는 길이 일어서는 길이 되네. 당신의 슬픔이 살을 만지니 머뭇대는 슬픔의 살이 달리는 기쁨의 살이 되네. 아, 당신이 죽음을 만지니 천지에 일어서는 뿌리들의 뼈. 예수님의 손이 딱 닿으니까 이런 놀라운 회복의 은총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깨끗하게 된다, 종교적 의미에서 죄가 없어진다, 이런 의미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손을 딱 만지니까 눕고 멈춰 있던 그 길이 일어선다는 거예요. 기쁨을 잃은 마음이 다시 달리기 시작하고 죽음 같은 영혼이 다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결케 하시는 손, 살리시는 손, 우리 주님의 손길입니다. 그 손이 우리 인생을 만지실 때 우리 안에 죽어가던 감정들, 믿음, 관계, 기도, 이 모든 것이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구약의 인물 중에 주님의 이런 손길을 간절히 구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의 사건으로 인해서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죠. 책망을 받자마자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51편 7절 우리 읽어봅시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여기도 우슬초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또 여기 죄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하타트, 또 하타 이런 단어인데, 단순한 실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를 뜻하는 거예요. 가장 많이 나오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죄라고 하는 단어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맺게 되는, 맞게 되는 그런 죄예요. 다윗은 자기의 죄가 단지 비도덕적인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송두리째 흔들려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지요. 도덕적으로 큰 잘못을 저질러야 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거칠어진 마음, 그냥 내뱉은 한마디의 마음, 말, 스쳐 지나가는 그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더 어둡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회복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질투나 분노나 거짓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마음이 탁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깨끗함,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보혈이 나를 깨끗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내 영혼이 맑아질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거룩하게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깨끗하게 하시는 능력이 나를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붉은 암송아지의 제물을 만드시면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공동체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붉은 암송아지의 제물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습니다. 그 보혈, 더러워지고 얼룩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게 합니다. 거칠어졌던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런하게 정돈시켜 주시고요, 죄로 인해 무너졌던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게 해주시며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사모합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깨끗게 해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부릅시다. 보혈을 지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